안녕하세요, 쥬신입니다. 오늘은 강화도에 있는 민머루 해수욕장을 가려고 갔는데 휴가 시즌은 시즌인가 봐요. 사람이 너무 많더라고요. 그래서 어쩔 수 없이 다른 데를 찾다 보니까 여기 한번 보세요. 여기 어때요, 여러분들? 꼬시기 왜 이렇게 힘든지. <laughs> 여튼 여기는 일단 뭐 화장실이나 그런 건 없는데 차로 좀만 가면 뭐 슈퍼고 뭐고 다 있으니까 하는 데는 뭐 지장이 없을 것 같아요. 뒤에 보시면 뒤에는 정자에서 텐트 치면 될 것 같고요. 요 앞쪽에 노는 거는 요 앞쪽에서 놀면 괜찮지 않을까 싶어요.
회사에 준 거만 7,230 주고,
네.
보험료가 120, 또 취득세가 320, 그리고 용품, 노래방하고 발전기 사는데 한 200 들어가고요.
120. 수입차네요. 야. 예. 200 들어가고.
또 뭐 이것저것 뭐 코베아고 뭐 용품 사는데 한 300 들어가고.
그쵸. 예. 어디 건가요, 이게?
이게 저 제일모빌.
아, 제일모빌?
네.
어려운 것도 아니죠. <laughs> 네, 수고하셨어요.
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
예.